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의 극노후빌라로 전용면적 열일곱 평 일 층에 위치한 감정가 이억 구천사백만 원짜리 물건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준공한 삼십 년짜리 고택으로 감출래야 감출 수 없는 세월의 흔적이 여실히 드러나는 빨간 벽돌입니다. 경매 물건이 속한 성남시의 도시개발 계획부터 확인하여 매물의 미래 가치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성남시 도시기본계획입니다. 파란색이 진할수록 인구 밀도가 높은데요. 과거 정부의 뻥카, 광주 대단지로 이주시킨 사건으로 수정, 중원구의 인구가 집중되었다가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점차 남쪽으로 퍼져 분당 신도시가 생기고 분당의 배후거점 상업지가 미금, 오리, 죽전으로 퍼지고 이천일 년 판교 신도시 지구지정 이후 이천구 년 판교 입주가 시작되면서 경부선 왼쪽의 인구 밀집도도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성남시 지금의 모습은 북부의 수정, 중원구 원도심, 성남도심, 분당 판교의 신도심이 삼 개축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공삼공 성남시 도시기본계획에 의하면 모란, 판교, 서현을 중심으로 한 세 개 도심과 아홉 개 지역의 중위거점을 위계축으로 하는 방안, 성남도심을 중심으로 단대, 고등, 서판교, 정자의 중위거점을 위계축으로 하는 방안, 북부, 성남도심, 남부를 남북발전축으로 하는 일 도심 이 지역 중심 방안 중 남북발전축을 공간구조로 하는 기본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설문조사에서 지역 격차와 불균형, 주택 노후화가 단연 첫 번째 문제점으로 뽑혔는데요. 북부 지역 중심의 수정, 중원구의 노후 미개발지에 따른 불균형 격차, 분당 신도시의 노후화가 원인인 듯합니다. 도시기본계획에 이러한 우려를 녹여놓았고 도시관리계획에서는 보다 구체적으로 해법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원도심 지역 정비구역 현황을 보면 정비구역으로 지정했거나 할 예정이거나 도시재생을 활성화하겠다는 노력이 보입니다. 은행동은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노란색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이 중 경매물건지 은행동 천사백이십일 다시 일은 단독주택과 칠 층 이하 공동주택 개발지로 묶었습니다. 인근 필지와 공동개발 시 용적률을 일 점 이 배까지 올려주고 일 층 전체를 필로티 주차장으로 하면 층수 미적용한다지만 그 조건 다 만족한 백 평 대지의 건폐율 육십 꽉 채워 용적률 이백십에 일 점 이 배인 이백오십 퍼센트로 지어보면 오 층까지입니다. 여기서 벌써 용적률이나 높이 제한 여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디벨로퍼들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순간입니다. 현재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을 종상향하지 않는 한 개발의 바람은 어렵겠고 모아주택이나 가로주택 사업을 모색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쉽지 않은 게 은행이동 재개발의 어려움을 간파한 발빠른 투자자들이나 원주민들은 물건지를 제외하고 구역을 지정한 민간 임대아파트 추진에 눈을 돌려보고 있고 구역에 포함되지 못한 필지들은 조합 추진 동의받기 가장 힘들다는 전통시장, 남한산성 시장이 있어 동의율의 벽을 넘기가 쉽지는 않겠습니다. 미래가치에 대해 다소 암울한 결론이지만 입지가치나 가격 경쟁력으로 시세 차익이나 임대 수익 예상해봅니다.
경매 물건은 지하철 팔 호선 남한산성 입구역에서 일 킬로미터 거리로 도보로는 십육 분이지만 마을버스로는 팔 분, 자전거로는 사 분 거리입니다. 약간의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팔 호선을 이용해 송파, 잠실로 삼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경매 물건은 전용면적 기준으로 육십 평방미터 열일곱 평인데요. 물건지 인근에서 지하철역까지 일 킬로미터 떨어진 삼십 년차 열일곱 평 매물은 반지하를 제외하고 이억에서 삼억 육천까지 있는데요. 경매 물건이 일 층이니 저층이나 일 층 매물과 비교해야겠습니다. 경매 물건은 일 층이기는 하지만 은행동의 지형적 특성 고바위로 인하여 경사면에 지어져 이 층 같은 일 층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열대성 기후로 변해가는 환경에 폭우와 물난리로 개포동의 삼십억 하는 고가 아파트도 물에 잠기는 마당에 침수 걱정은 없겠습니다. 물건지인 은행동 천사백이십일 다시 일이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되어 있기는 하지만 용적률이나 높이 제한, 남한산성 입구역이라는 북부 중심권 거점에서 다소 먼 거리, 민간임대아파트 추진구역에서 제외되고 전통시장에 인접해 가로주택 사업 등의 동의율 확보가 어려운 위치인 점 등으로 미래가치에 우수함은 없지만 원도심의 노후도 해소를 시민과 시에서 염원하는 만큼 성남시 이공삼공 도시기본계획의 북부생활권 발전 구성을 반영하였으니 소외되지만은 않을 지역으로 기대해봅니다.